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슈퍼육천에 아, 아니, 아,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 제가 다른 거 저기랑 헷갈렸어요.
<laughs> 네. 어, 오늘 뭐 하러 나오신지 아시는 거죠?
네.
네, 네. <laughs> 다시 할까요?
<laughs> 슈퍼 이천에 자, 참가하고 있는 김준우입니다.
네, 슈퍼 이천이면은 경기력이 되시는 분들이 나오잖아요. 배기량도 제일 높고.
네.
어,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십 년, 횟수로는 <laughs> 이십 년이 넘었죠.
아, 정말로?
<laughs> 예.
제가 이게 피트를 쫙 돌았는데 지금 연배로는 한 두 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예. 제가 아마 여기서는 제일 많은 편에 속할 거예요.
으, 깜짝 놀랐어요.
많은 편에 속해요.
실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오십 좀 넘었어요. <laughs>
우와. 자, 오십 대가 즐기기에도 무리가 없나요?
음, 글쎄요. 그거는 저 자기 좋아하면 뭐 나이는 뭐 <laughs>
음, 어때요? 이걸 하면 더 건강해진다거나 그런 게 있나요?
여기만 오면은 혈압이 좀 올라요.
<laughs> 혈압이 오른대.
<laughs> 아침에 <laughs>
자, 오늘 자동차도 소개를 좀 해주세요.
투스카니 기본형 그 저기에다가 터보만 얹어가지고
아, 투스카니 기본에다가. 아, 그럼 마력이 얼마나 나와요? 오백 나오나요?
이거는 한 아니요, 이백 마력 좀 넘어요.
이백 마력?
한 이백이십 마력 정도.
오,
원래 경쟁을 맞추려면은 경쟁하려면 한 삼백 마력 이쪽 저쪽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음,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은 꼭 어떻게 해서든지 완주해가지고 어, 저의 열정을 확인하고 싶어요.
네. <laughs> 가족들은 어때요?
<laughs>
응원 많이 해주시나요?
어, 다른 가족들은 그렇게 염, 저, 걱정을 하고 저희 아들들이 좀, 예, 네.
음, 아, 아들이에요? 헉, 저렇게 큰 아들이 있어요? 아들 안녕!
<laughs>
아들들은 뭐라고 하나요?
와서 이제 같이 도와주고 고생해, 고생하는 거죠.
어, 자, 우리 응원해주시는 가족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결국 저의 선택이 가족들한테도 자랑이 되고 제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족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우리 케이알씨 지켜보시는 분들에게 파이팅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천십팔 케이알씨는요, 배기량과 튜닝 범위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데 슈퍼 이천 투어링 A, 신인전 루키와 더불어서 지난해 시범 종목이었던 슈퍼 유티비를 정규 레이스로 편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삼 전 함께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익스트림 스포츠 코리아 이상훈 선수입니다.
네, 방금 전에 경기 뛰고 오셨나봐요.
네네.
와, 지금 흙 핀 것만 봐도 <laughs> 되게 역동적인 게 느껴지는데 유티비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네.
어, 원래는 on-road 오프로드 레이스를 다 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음, 폴라리스를 뭐 홍보하기 위해서 폴라리스 브랜드에서 런칭을 해서, 해서 지금 레이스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어. 음, on-road 레이스하고 유티비하고 좀 매력이 다를 것 같은데 유티비만의 매력이 있다면요?
예. 예. 어, 일단은 차체가 가벼워서 굉장히 역동적이고요. 그러니까 서스펜션 움직임이라든지 차체, 롤링, 움직임 이런 게 일반 박스카랑은 또 많이 달라요.
네.
그리고 출력은 씨씨는 천 씨씨의 터보지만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빨라요.
네. 우와! 이거 지금 서스로 올리는 건가요?
뒤에 한번 보세요.
어, 와! 이거 뭐 하고 계신 거죠?
<laughs> 아, 정비, 정비를 해야 돼가지고 저희, 저희, 저희 메카닉 분들이.
깜짝이야! <laughs> 차가 갑자기 쓱쓱 올라가서 놀랐어. 아, 지금 경기 뛰자마자 바로 정비가 들어가나요?
네.
아, 결승 때문에요?
네, 이따가 또 오후 세션 또 들어가야 돼가지고
음, 방금 전에 순위는 어떻게 되셨어요?
일단은 한 이 위 정도 할 것 같아요.
우와. 자, 결승 앞두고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지금 시행착오 중이거든요. 아무 다 캔암 뿐인데 폴라리스로 첫 출전해서 지금 데이터도 많이 쌓고 있는 중이고 완주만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차가 내구성이 워낙 좋아서 지금 시, 제가 계속 시간이 거듭하다 보면 빨리 갈 것 같아요.
네. 어, 음. 자, 여러분, 방금 전에, 네, 흙 튀긴 거 보니까 장난 아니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케이알씨 많이 사랑해달라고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모터스포츠, 어, on-road도 재밌지만 오프로드는 실질적으로 현장에 와서 한번 보시는 게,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니까 꼭 한번 오세요. 케이알씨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건요, 보셔야 돼요. 와가지고 실제로 차가 어떻게 주행하고 어떻게 넘어지고 어떻게 부셔지고 어떻게 달리고 이걸 보시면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프로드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탑 에이티비 뱅크 소속 어, 부산에서 온 이기철입니다.
몇 번째 출전이세요?
어, 이번이 첫 출전이고요.
네.
도착하자마자 메디컬 체크하고 코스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바로 시합에 임했는데 처음엔 뭐 두려움 반 걱정 반으로 시작했는데 어, 너무 스릴 있고 재밌어가지고 예, 첫 바퀴부터는 첫 바퀴 타고 나서부터 자신감이 붙어서 제대로 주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근데 아직 기록은 잘 모르겠어요.
오, 아니, 기록은 모르시겠고.
네, 근데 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또 결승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전?
아, 아니에요.
<laughs>
워낙 베테랑들이 많아가지고 뭐 저희 팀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다른 어 그 팀에서 오신 분들도 전부 이제 어 워낙 기, 기량도 좋으시고 테크닉도 좋으셔가지고 저는 뭐 이번에는 또 배우는 자세로 또 이제 또 즐기자는 마음으로 예, 그렇게 왔어, 왔어요.
네. 네.
그 오후의 경기는 조금 더 어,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좀 더 잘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코스도 조금 익히셨으니까 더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다가 뭐 차가 <laughs> 전복, 예, 전복이 될 수도 있고 롤링을 할 수도 있어가지고 어, 지나친 자신은 금물이기 때문에 일단 어, 안전하게 지금 가야 된다는 사명으로, 예, 지금 뭐 최선을 다하기, 다하겠지만 어, 너무 무리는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다 푹 가나요? 음, 네. <laughs> 네. 어.
정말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어, 꼭 해봐야, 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도 그냥 티비나 아니면 친구들 이제 에스엔에스 계정으로만 보다가 아, 저런 거는 정말 뭐, 뭐, 어, 여유가 있는 사람들만 즐기는 거구나.
네. <laughs>
어, 나는 바쁘고 뭐, 어, 그러니까 여유도 없으니까 이제 안 해야 되겠다 했는데, 그럴수록 좀 더 용기를 내서 여유를 가지고, 어, 이런 레저를 즐긴다면 일상생활도 좀 더, 어, 더 이제, 어, 시너지가 생길 것 같아요. 좋은 긍정의 에너지가.
어.
음.
집에만 있다가 이제 나와서 즐기니까 전보다 더 행복해지신 거죠?
네. 행복은 한데 뭐 친구들 전부 남자들이랑 같이 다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사십인데 장가는 더, 더 늦어질 것 같은, 예, 이런 모터스포츠랑 즐기다 보니까, 예, 뭐, 뭐 어떻게 따로 이제 연애를 할 그게 없네, 안 생기네요.
<laughs> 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네. 근데 제가 확실한 걸 알려드리면 저도, 저는 이제 남자들만 많은 데에 와 있잖아요.
네. 네.
그래도 똑같아요. 네, 그래도 못 만날 사람은 못 만납니다.
<laughs>
네.
아, 이게 핑계였나요? 예, 핑계일 뿐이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세요.
예. 아, 부산에 있는 톤앤컴퍼니 회사 식구 여러분, 어, 이번에 뭐 주말 치른다고 고생 많았고요. 유케이 브라더스, 그 다음에 부스트, 그 다음에 뭐 저기 스티커 있는, 어, 유레카 모던 클럽, 어, 우리 모든 식구들이 뭐 열심히 해주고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잘 하기 때문에, 어, 저희는 좀 더 발전적인 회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식구들 덕분에 제가 좀 더 에너지를 내서 이런 대회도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향후에 우리 회사 식구들도 이런 걸 즐기, 즐기고 싶다면, 예, 복지 차원에서 제가 언제든지 뭐 금전적인 그리고 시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거라고 약속을 하겠습니다.
오, 회사 복지? 아, 이 영상을 직원들이 좋아합니다.
아, <laughs> 네, 그리고 모든, 어, 우리 지금 여기 오신 선수분들 많은데 뭐 유티비뿐만 아니라 다른 랠리 챔피언십도 이제 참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다들, 어, 즐겁게 안전하게 무사히, 어, 좋은 성과를 내서 이제, 어, 귀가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우리, 어, 모두의, 어, 어, 좋은 성적과, 어, 파이팅을 해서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laughs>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